도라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또 우리 잘하고 있었으니까 또 그냥 하면 되죠?
네.
맞아요. 아, 근데 이번에는
잘해봅시다.
네.
아까 우레이님이랑 오디님이 오더하라고 했으니까 많이 해주셔야 돼요.
맞아.
네.
근데 뭐 오더를 아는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좀 그래도 부족했나 보다 많이.
오더를 하는 것도 있고 포커싱도 말해주시면, 아, 포커싱은 오디님이 말해주시는 게 좋겠다.
네.
포커싱 일단 우디님 말해주세요.
네.
먼저 고르세요.
이거 라인 하는 게 더 좋으려나?
아니 괜찮아요.
이봐, 하나만 말해줘.
로봇이 오셨네?
네.
그렇게 총 쏘는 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
16비트 히어로라고 알아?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저 이거 저반 우측으로 한번 가봐도 될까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우측 어디요?
우측 그 계단 샛길 있잖아요.
아, 뒤로 도르신다고.
일단 뭐 있는지 염탐 좀 하고 돌아올게요.
그러면 타이밍 맞춰서 같이 올라가야
아무도 없을 텐데.
<laughs> 물론이죠.
돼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날아갈, 뭐야, 우리 라인 해요?
사랑을 디바!
아, 윈스턴으로 바꿀까요?
라인이에요.
네, 윈스턴에서 포커싱 같이 맞추죠.
윈스예요,
그리고 맥크리님은 바닥은 아니라 뭐랄까 밑에서 프리 딜 해주시면 돼요.
4, 3, 2, 1.
트레님은 저희가 올라갈 때까지 신호 줄 때까지 들어가지 말고요.
일단 그거 지금
알겠습니다.
앞에 겐지.
올라갈
저 우측 샛길로 들어가고 있어요.
아직 화물 조금 더 밀고 올라가야 돼요. 기다려요.
네.
저기 거의 앞에 있다.
2층에 라인하고 라인.
저기
한번 올라갔다 내려올게요.
얘네
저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니 윈스턴 못 올라가.
2층 오른쪽 위에 있어요, 저. 겐지 뒤에 있어요.
윈스턴 1벤 돼서 잠깐 케어 좀 해주세요.
겐지 물어요, 같이 겐지.
트레님 이제 들어와도 돼요.
나 떨어짐.
잠깐 그거 나와 있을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그냥 밀어요, 밀어, 밀어, 밀어.
화물 밀어, 일단 화물 밀어.
이제 내려와야지네.
윈스턴 케어 한번.
저 다리 위에 있어요.
정면에 라인.
라인 라인 잡았어요.
젠야타 공격 중.
라인.
나이스.
들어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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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나
화물 밀어, 화물 밀어.
겐지 트레이닝 받았어요. 라인 힐 밴 라인
저 heal pack 먹고 1층 내려와 있어요.
네, 라인.
라인 컷.
화물 뒤에 있어요, 저. 겐지 공격 중.
뒤에 겐지.
아나 장전.
겐지
아나 보세요. 아나 트레님 아나 보세요.
오케이.
솔저랑 아나 보고 있어.
윈스턴
디바 터졌어요. 저희 윈스턴 케어 좀 해주세요.
총 하나 냅두세요.
밀었어, 이거 밀었어요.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공체크 한 번씩만 합시다.
이거 제트 한 번씩.
궁극기 충전 중이야.
이거 잡고 윈스턴 그 다음에 호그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맥크리님 궁 당길 때 나한테 한번 미리 언급해주면 내가 좀 도와줄 수 있거든요.
다음에.
네.
이거
위치도 말하고.
우리 디바 펑하면은 바로 맥크리 당겨주세요.
맥크리 석양할 때 그 다음에 매트릭스 한번 던지면 될 것 같아.
근데 위치를 말해줘야 돼.
그럼 저
내가 어딘지 가끔 모를 수가 있어서.
여기 라인이 다 2층에 있어요.
2층 라인. 여기 2층에서
저 또 뒤로 돕니다.
오케이, 뒤로 돌아봐요, 그러면.
돌아봐요, 돌아봐.
오케이.
우리 디바 좋아.
오케이, 잠깐 충전.
네. 아, 나 한 번.
디바 풀렸어요.
아나 좀 켜줘.
야타 멀리 있어, 야타 멀리 있어.
오케이.
아나 저쪽 2층 다리 뒤에 있는 것 같은데?
나
우리 디바 케어줘.
네.
어디 있어?
volume up 했어요.
아나 보죠.
아나 2층 다리 뒤에 있네요.
네.
야타 봅시다, 야타.
저 라인 떨어진다.
다 내려왔어요.
저 라인 켰어요, 라인 켰어.
오케이.
아, 나 깨웠어.
자요.
이거 윈스턴 살려야 된다.
야, 궁 뺄게, 그냥. 궁 쓸게.
일단 무리하지 말고 뺄게요. 체력이 없어서.
이거 저 솔저 이거.
Nice, nice, nice.
궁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다.
라인
이거
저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거의 깨졌어요.
너프 조심, 너프 조심.
너프.
너프 이거 못 피해 아나 아이고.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나 죽었어요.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해봐요, 한번.
디바 보세요, 디바. 그다음 라인, 라인.
오케이, 라인 방벽 좀 아니가.
라인 보세요. 그냥 라인, 그냥 라인 보세요.
윈스턴 케어 됩니까?
젠야타 무시해, 젠야타 무시해.
케어 돼요,
라인 컷.
이제 젠야타, 젠야타. 나이스 컷.
제가 컷하고 뒤로 뺄게요.
다 잘라, 지금. 지금 다 잘라.
송 하나 컷, 송 하나 컷.
겐지 들어왔어요.
우리 디바 수면.
지금은 공 없어요.
겐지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우리 디바 수면.
아나 저희 화물.
이거 윈스턴이랑 그 다음에 이것 좀 막아요.
아나컷, 아나컷.
우리 디바 터졌어요.
라인 나왔으면 끝나요, 그냥.
나이스.
라인 포커스. 라인 컷.
나이스 컷.
라인 좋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저 점멸 없어서 충전 좀 할게요, 뒤에서.
네.
오케이, 충전해, 충전. 충전하고 와요.
우리랑 같이 있으면서 투자해도 돼요.
아, 그러고 있어요.
우리 일단 그거 윈스턴 혼자밖에 없으니까 윈스턴 지금 무리하지 마요.
오케이.
저 오른쪽 2층으로 돌게요.
디바 메카 없음.
네.
우리 디바 케어 한 번만 힐
대파제인 이거 지금 살려야 돼, 좀.
윈스턴 부조, 우리 윈스턴 부조화요.
좀 쳐주세요, 루시님. Thank you. 우리 디바 메카 쳤어요.
2층
Volume up 없어요, 지금.
윈스턴 뛸 때 그거 뽕 줄게요.
오른쪽에 젠야타하고 솔저 있어요.
뛰어요, 뒤로.
정면 라인.
하나.
지금,
겐지 궁 없어, 겐지 궁 없어.
우리 디바 누웠어요.
아.
라인 궁
아,
다 넣었다.
땡겨.
아쉬워.
이거 공 안 수 있어.
네, 이 솔저 피해서 내려왔는데 망치 맞았네. 죄송해요.
이거 크게 빠져요.
이제 비트 왔어요.
다들.
그러니까 빠지죠. 쓰지 말고, 궁 쓰지 말고.
안 써요.
동방진님 위험한데?
네. 다시 모여서 가야겠다.
오케이.
지금 이제 소리방벽 왔어요.
궁 3개 있어요, 우리.
네.
솔저 방에서 공격수 하려다가 일단 내려왔는데 바로 망치 맞았어.
4개. 우리, 그, 간장게장이 궁 던지면서 들어가 보죠.
오케이.
네.
이거, 개념이 먼저 이니시 걸어요.
대장님 던지시면 volume up 할게요.
이니시 걸고, 그 다음 내가 윈스턴 그거 점프할 때 그때 내가 뽕을 줄게요.
그때 들어가면 돼.
나왔나?
자폭하고 그 다음에 나노 뽕 맞어요.
던졌어.
윈스턴 뛰어요. 뛰어. 하나.
나이스.
저 우리 맥크리님 위험해요.
아, 어딨어? 어.
솔저 세팅장 빠졌고.
나 겐지 볼게, 겐지. 오케이, 겐지.
지금 디바 켜줘.
겐지.
아나
젠야타 봐요, 젠야타.
야타 보고 있어.
지금 디바 저희 화물.
라인 지금.
야타 컷, 야타 컷, 야타 컷.
아나 공격 중.
공각, 솔저 공각.
아나 수면
솔저 내가 밀게. 오케이, 솔저 컷.
용검 이거 못 막아요, 미안해.
아나 수면 좀 빠졌고, 오케이.
겐지 컷, 겐지 컷.
라인 보세요. 라인
디바 지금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오케이. 우리 궁 너무 많이 빠졌어.
하나 살려.
아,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젠야타. 젠야타만 나왔다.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야타 초월 빠졌어.
야타 초월 빠져요.
초월 빠지면 바로 포커싱 해요.
네.
들어가버리자.
트레 나왔어요.
망치 빠졌고.
디바 지금
빠졌어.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라인 컷.
트레 컷.
저 윈스턴 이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다 피해, 다 피해. 아나
하고 다시 가, 다시 가. 들어가요. 밀었어, 밀었어 이거.
저 윈스턴 거. 윈스턴 정면에서 바로 죽어요. 루시오 되었어요.
화물에 있어, 화물에.
저 화물에 있는 거 먼저 죽여요. 화물에 있는 거.
그래, 그래. 디바, 디바.
이거 힐이 안 들어가. 저 윈스턴 통속계 안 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진짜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힘들다. 아, 근데 오더를 근데 내가 한 번째로 모르겠네.
점수 3대 0.
제 생각인데 오더는 윈스턴이 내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윈스턴이 포커싱 오더를 좀 해주세요. 포커싱 오더
가장 앞에 있는 것 같아서.
포커싱 오더를 거의 못 들은 것 같은데.
계속 했는데.
아, 그래요?
얘기했어, 했어.
그래서 야타, 야타.
누구 잡으면.
저는 캐릭터 특성상 약간 팀원들하고 약간 따로 도는 게 좀 더 효율적인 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미리 말을 하고 들어갈게요, 제가.
네.
네네, 말 계속 해주시면 돼요.
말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아까
그게 조금 더 사는, 아까 솔저 마주쳐가지고 나선롭게 맞을까 바로 그냥 옆에 뺐는데.
그냥 자기가 무는 거 그냥 캐릭터 이름만 말씀해 주셔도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겨야지.
그거를 계속 말하세요.
저 루시우
그리고 포커싱 순서를 잘 잡아야 돼.
루시우 할게요, 그대로.
네.
나도 사인해주면 앨범
네, 이겨봅시다.
파이팅.
가자.
맘 맞고.
저기 잠깐, 저희 여기로 와요.
어디서 자리 잡아야 되나?
아나 따라와, 아나 따라와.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아니, 좋은 자리 있어요. 아나 따라와. 우리 한번 시도 한번 해보죠. 새로운
우리 아나 따라가요.
아나 따라와요. 아나 여기 따라서 이쪽으로.
적의 30초.
안 들키게 아나 쪽으로 쭉 돌아와요.
네.
어이 아저씨.
왔어요.
왜요?
쪽에서
너 가져왔지롱.
걸리지 않나?
잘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이렇게 돌아오면 안 걸려요. 여기서
그게 나갔다.
이거
아, 뒤를 덮친다고?
약간 불안. <laughs>
이거 불안한데? <laughs>
아, 이거
나갈 때 volume up 쓸게요.
아이,
저희 도망칠 상황 오면.
어디로 나가야 돼요, 오래님? 이거 말을 해줘. 여기서 뭐 해야 되는지.
요거 여기 왼쪽으로 화물이 좀 밀린다 싶으면 왼쪽으로 나가가지고 2층 쭉 올라가는 거예요.
오케이.
네.
뭐지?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거 이상한 좀
<laughs>
원래 제가 이런 거 이상한 거 같은 거 좀 생각을 해와가지고 와요.
이따가 덮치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근데
슬슬 미는데?
자, 과거 이속 이속해요, 이속.
슬슬 미는데요. 쳤어요.
덮쳐, 덮쳐, 덮쳐.
아나 보자, 아나. 아나 보고 있어, 아나.
아나 계속 물어요.
우리
저 루시 물렸어요.
루시우 보는 중, 루시우. 루시우 개피.
아니, 우리 윈스턴 죽었다.
아나 계속 물어, 아나.
아, 케어해주네.
아나 왜 도망갔지? 아나 계속 물어.
아이고, 아, 죽었다.
빨리
아나를 물었어야 돼.
빠져야 될 것 같아.
아나 데려갈게요.
그냥 자기가 무는 거요. 캐릭터 이름만 말씀해 주세요.
아니, 그냥 무는 게 포커싱이 안 됐어, 포커싱이 안 됐어.
아니, 아나를 처음에 물었어야 되는데 왜 아나 놓쳤어요?
아, 이거 너무 빨리 밀렸는데?
아, 제가 울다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이거 의미,
아직 죽기 힘들다고.
그리고 마지막에 한 턴 더 막을 수 있어.
자기가 난전에서 죽었으면
그니까 가죠. 윈스턴 있으니까 가죠.
자기가 죽었으면 죽었다는 브리핑도 해주시면 좋아요.
예.
그 디바 매트릭스 시간 반 정도 빠졌어요.
네.
저 겐지 1벤.
그럼 디바 노리세요, 디바. 디바 포커싱 하세요.
저 디바 저 윈스턴이 안 하고 안 하고 이거.
네. 윈스턴 뛰었어요?
아이고.
우리 힐 밴 다수. 디바 노리세요, 디바.
네.
저 자폭 쓸게요.
디바 볼게요.
우리 뒤에
네.
꺼요, 꺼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일단 뒤에 끊을게요. 얘네들 못 피하게.
겐지 보세요, 겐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폭 나이스.
윈스턴?
저 치명상 나와, 치명상.
겐지 물으세요, 윈스턴님.
네, 겐지 보고 있어요.
트랙 케어 좀, 트랙 케어 좀. 불 좀 켜주세요. 네.
지금 힐러예요, 힐이에요, 힐.
들어와요, 이제 들어와, 이제 들어와, 이제 들어와, 이제 들어와. 아니, 궁 쓰면 안 되는데.
예.
아 이거
아유,
아, 너무.
아 날렸다.
우리 지금 궁 없는데 지금 그 나노, 아니 그 조중경 몇이에요, 조중경?
아, 아 왔어요.
조준경 on.
조준경 있어요, 있어요. 조준경 있어요.
아, 조중경 있어요.
이제 비트 와요.
네.
그 일단 뽕 한번 더 빠르게 한번 당겨와 볼게요. 아이고, 힐 밴 못 넣었네.
아니야. APM 좀 늘려볼까?
이거 숨어, 숨어, 숨어.
아, 힐.
맞아주지 말고 숨어, 뒤에. 여기 뒤에 숨어. 쟤네 올 때까지.
네.
가까이 올 때까지.
비트 왔어요.
2층에서 어그로 끌어볼까? 한번.
트레님 이거 어그로 좀 끌으시는 거 돼요.
솔저니 이제 그 준비해.
예. 아, 일단 한번 해볼게요.
솔저니 이제 나하고 2층 한번 돌자.
2층 뒤에.
그니까 그 솔저니 그 여기 안 왔다라 안 왔다라.
트레님.
조중경 케어, 조중경 케어.
써요. 나이스. 아나 물어, 아나. 나이스. 디바 보세요, 디바.
아,
돼지한테 물렸어요.
루시 잘렸어요, 지금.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볼게요, 디바.
저 케어 좀.
아이고.
아이고야.
밀어냈어, 밀어냈어, 밀어냈어.
미안, 이거
지금 가고 있어요.
뒤에 아나, 뒤에 아나. 겐지, 겐지, 겐지 보세요. 겐지, 겐지 잡아야 돼. 컷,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아나 데려갈게요.
빨리 가야 돼. 아니, 그거 아나 버리고 빨리 가라 했어.
알겠어요.
윈스턴 보세요, 윈스턴.
내가 버리고 가라는 거 빨리 얘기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필터 주세요, 뽀꼬님.
케어 한 번만.
켰어요.
나이스.
아나 쪽으로 근데 디바 끌어야 돼요.
나 그래도
디바 이거 잡아.
디바
송 하나 잡아!
수면 좀 땡겼고, 수면 좀.
아이!
저 디바 로봇 딸피.
디바 딸피, 디바 딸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
이거 너피고 못 피해줘.
너프를 못 피한다 생각하지 말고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안 피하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그래요. 아, 근데 피했어요.
시스템 정상 작동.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안아 볼게. 아나 우리 쪽이야. 아나 우리 쪽.
아나, 아나, 아나.
아, 1벤 돼서 내가.
루시우 보세요. 루시우 화물에 루시우 보세요.
지금 뒤에 디바.
이거 다들 제트 한 번씩 올라가요. 저 디바 로봇 먼저 터뜨리고 터뜨리자마자 바로 이거 솔저 볼 거예요.
화물에 루시우 보세요. 루시우.
컷, 개피 컷.
저 디바 로봇 먼저 봐요. 로봇 먼저. 로봇 터뜨리고 바로 건반지님
우리 다음
라저.
알겠어요.
턴에 그 건방지님 솔저 궁으로 박아.
다음 턴에.
이거 뽀꼬리님 힐 받으면서 좀 채울게요.
네.
나 디바 메카 좀.
알겠어.
저 디바 로봇 먼저
메카 내가 뽑을게.
미스터리 제 본 것 같은데.
윈스턴 들어왔어요?
슬슬 겐지궁
아이고야.
아, 저, 아.
있을 것 같은데.
디바 메카 노려. 디바 메카 노려.
아니 미안해 이거. 아니 힐 밴 대비를 모르고 뽕을 줬다. 아, 쏘리.
아, 늦게 찼구나 우리.
네.
비빌게요.
괜찮아, 괜찮아.
비빌게요.
아, 나 힐 밴 죽었다.
아, 나 수면 좀 빠졌고.
아니 너 지금 비비는 게 의미가 없어. 해. 빠져.
아, 뺄게요. 저 체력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니야, 지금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최대한 비벼볼게요.
들어가요?
다운.
들어가. 솔저 궁 쓰면서 들어가요.
아니 지금 트레밖에
그냥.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거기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지금 안 된다니까.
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아나.
빼야겠다.
완전 실패.
빼요, 아나님.
아니, 할 수 있었는데.
이거 하나 뺀 게 쉽지 않아요. 됐다.
일단 추가 시간 벌었으니까, 추가 시간 벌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아, 근데 궁 채워줬네.
2층 올라와. 2층 다 같이 2층 올라와.
아니, 이거 할 수 있는 거였는데.
아니 미안해, 내가 뽕을 너무 이상한 타이밍에 줬어.
아니, 뽕이 문제가 아니고.
힐 밴 된
그냥 그건 괜찮은데.
빨리 윈스턴 뽕을 줄 거야.
북체크 한 번씩만.
궁극기가 준비됐어.
다들 제트 한 번씩 해요.
윈스턴 올라갔어요.
쟤들
윈스턴 방벽 받고 들어와요.
윈스턴 방금 빠졌어.
일단 궁을 한 번 빼야 될 것 같아요. 저쪽이 궁이 말아버리거든요, 지금.
아, 나 안 올라갔다.
저 일단 그 윈스턴하고 저하고 그거 같이 가죠.
비트를 아까 썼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비트 아까 썼어요.
겐지 개피.
오케이.
저희 지금
엎치죠?
한 번 더 쳐요. 저쪽. 저 내려와. 아나 따라 내려와요.
안아 볼게요.
아나 먼저 봐요. 저 윈스턴 컷.
윈스턴 뛰었어요?
아이고, 아. 빠지면 바로 녹아버려.
총알 하나
우리 이거 건반지님 이거
너무 못했다, 이거.
뺄게요. 궁 아낄게.
아, 오지 마.
라인으로 바꿀게.
이건 사기야.
네, 나 라인 바꾸고.
이거 비벼야 되는데. 왜 아무도 안 비볐죠?
아,
아, 저 혼자 남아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주방님은 혹시 이거 리퍼 돼요?
네? 저요?
리퍼 돼요?
저요? 호빵 깨졌어요.
아나 죽었어요.
아나 다운, 아나 다운. 상대 아나 다운.
오케이.
트레 죽었고 아나 다운.
윈스턴 뛰었어요, 2층.
그 디바 매트릭스 위주로 많이 좀 빼줘요.
네.
오케이.
디바 메카 반.
저 뽕 줄게요.
너프해 보시지.
아, 이거 방벽 이거 막아줘요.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 라인 방벽 없어요, 라인.
그래서 이거 살아야 돼. 아, 리퍼님 가요.
윈스턴 또 뛰었어요.
내가 뽕 줄게. 내가 뽕 줄게.
트레 죽었어요.
라인 케어 한 번만.
아이고, 나 잔다. 아이고.
이거 라인 지금 켜주고.
이거 디바 heal ban. Heal ban 풀렸고.
아, 이거 하나 물렸어요. 아, 후배 당했어요. 아, 하나 없어요.
이거 우리가 이기는 싸움이야. 공 아껴야 돼.
네. 위 윈스턴.
우리 디바 케어 좀 힐 좀 잠깐 써줘요.
지금 힐 켜져 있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시스템 정상 작동.
오케이.
지금 이쪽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잘 썼어, 잘 썼어.
이거 윈스턴 아이고야. 윈스턴 나 살려줘요. 윈스턴 나
저희 화물 봐야 돼요. 겐지?
우리 안 하세요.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비비고 들고 와요.
아, 내가 잘못 썼어, 궁을. 미안.
뭐 들고 가지?
아니요, 괜찮.
아나 마저 들고 와요?
트레 잘라, 트레 잘라. 아,
인스턴 딜 되나?
아, 자, 갑시다.
저 윈스턴 재워볼까요?
어, 왜 이렇게 덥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아, 너무
뭐, 막은 거.
저희 힐러 없어요, 지금.
비트 빠졌고.
왜 포커싱 오더 안 해요? 포커싱 해요.
일단 너 라인 좀 켜줘. 라인 좀 빨리 켜줘.
아, 저 궁 또 쳤다.
겐지 컷.
아나 커.
지금 비트 없.
누가 보자, 누가 빨리 터뜨려야 돼.
지금 볼륨업 없어요. 버텨야 돼요.
지금 아나 지금 켜중이에요. 일단은 아나 있으니까. 그 라인 망치.
디바 완피, 디바, 디바, 디바.
그 라인 뽕 줄게요.
공 날라와, 공 날라와.
날아온 거 아니야.
날라온다. 아, 안 돼.
그 윈스턴 힐 살렸으면 윈스턴 그 망치
몰아내죠.
그냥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 윈스턴 그 방벽 빠졌으면 그 필요도 없어요. 지금 윈스턴 힐 밴, 윈스턴 컷.
윈스턴 컷.
그 라인 지금 트레이서 펼쳐주고
지금 겐지 붙어 있어, 화물에.
괜찮, 괜찮.
나이스.
말 너무 빨리 했네.
건방지님 리퍼 잘 꺼냈다.
최종 점수 3대 2.
진짜.
낙궁하신 거예요?
손 떨려.
어, 진짜.
승리.
아, 오더 진짜 어렵다.
근데 오더 진짜 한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리고 포커싱 오더 너무 안 됐어, 솔직히.
아,
최고의 플레이.
근데, 아, 막판에 라인으로 바꾸신 건가?
저 비거점 밀리고 나서 라인하고 난 바꿔도. 아, 근데.
아, 저 화강이 들었네.
나.